3,000원 모으고. 짱돌. 스킬. 이렇게. 레벨업 했으면. 나이스. 짱돌 좀 센 것 같은데? 그래, 그거 뭐야. 2학년 잡는 게 더 그거다잉. 2학년 잡으러 가자. 2층에. 이거 아닌데? 저기였나? 저 기억이 안 나요. 책 한 권밖에 안 찾았어요. 저 지금 돈 좀 모으고. 책 안 가져가죠? 아, 돈 많이 준다잉. 됐나? 좀, 한 5마리? 4마리? 뭐야? 헌터는 솔직히 그냥 쉽죠? 70원밖에 안 줘? 무슨. 보물상자 있다고? 어디? 어, 진짜네? 이런 상자만 보면 설레요. 비어있다. 비어있잖아요. 뭐야? 헌터잖아. 됐다. 3,000원. 저장은 빠르게. 약 좀 사다 주고. 약 사다 주자. 빠르게, 빠르게. 약 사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저장, 저장. 뺏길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몰라. 이 게임은 좀 병맛이라서 뺏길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laughs> 혹시 몰라.
케어쩌우님 서포터 고맙습니다. 이 타미플루인가요? 그거야. 신종플루셨어요? 아니, 좀 떨어져서 말하세요. 어! 오! 마치 신세계와 구세계 중간의 맛? 이게 무슨 맛인가요? 어정쩡하다고, 임마. 어쨌든 고마워. 이제 꺼져. 예? 예? 아니, 저 보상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좋아. 좋은 정보를 하나 줄게. 전설이 있는 동생이 가봐. 그곳에 우승하지 못한 한이 맺힌 영혼이 하나 있을 거야. 가서 벙커링이라는 단어를 3번 말해봐. 어? 근데 그 동상 어디 있는지 까먹었는데. 어디지? 동상 어디 있더라? 1층? 슬픈 전소리. 닥쳐. 진느새님 서포터 고맙습니다. 아니, 말하라며. 뭐야? 뭐야, 나의 콘텐츠를 방해하지 마라. <laughs> 뭐야. 이게 준우승할 것 같은 얼굴은 선배가 말해준 단어. <laughs> 아, 나. 벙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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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연봉? 3연봉을 나한테 한 거냐, 지금? <laughs> 3연봉이라니. 아, 웃어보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 스타리그 얘기하나봐. 이묘한 널 새끼. 성불했다. <laughs> 루나 만님 고맙습니다. 이게 뭐지? 황신의 가오 2개를 습득하였습니다. 2개. 붉은 바. <laughs> 붉은 바. <laughs> 여기 아닌데. 이게 진짜 꺼져래. 아니, 제목 알아오는 건 나중에. 아직 하나 남았잖아. 세 개 찾으라 했는데 아직 2개밖에 안 찾아서 아직 안 한 건데. 한번 그 할아버지 가볼까? 황신의 가오 팔 수 있는 거예요? 팔면 되나? 입어봐?
입을 수 있는 거임? 아닐 텐데. 그린 판다님, 화이트동님 고맙습니다. 그냥 파는 것 같아. 2개 남았는데? 아, 여기 아닌데? 저긴 했고. 여기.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애들 경험치 같은 거 보면은 아이템 가서 케로로빵을 얘한테, 얘한테, 얘한테 먹이고 밀키스를 하나, 둘, 셋. 구나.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만화가? 안 무서워요, 이 게임. 좀 재밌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뭐야요, 위치. 위치라니, 3000이잖아. 짱 세다. 죽겠는데? 와, 이거 3000이야, 제 피. 맥심. 가인 안 돼, 가인아! 나. 너무 세. 맥심. 가인이를 이렇게 해야겠어. 헉! 가인 죽었잖아. 와, 짱 세다. 아, 누렁이한테 쓸걸. 아, 잘못했다. 공격! 머리가 띵띵님 서포터 고맙습니다. 아, 겨우 이겼는데? 그래도 다 렙업 했는데? 보자. 키로로빵. 만화가 없을 뿐이야, 이제. 아, 얘랑 싸우면 안 될 텐데, 또. 얘 다 뒤져봐야 되네, 이렇게 컴퓨터? 싸우기 싫어, 뭔가. 누가 이걸 두고 갔네? 사과먹어님 고맙습니다. USB를 획득했다. 이렇게 해야 되나? 뭐지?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세이브 안 해. 이럴 수가.
위치에 왜 나타나는 거야? 좀 아까보다 나은데, 그래도? 공격하면 이제 죽겠다. 됐다. 나이스. 아싸, 레버. 그럼 스킬이 찾겠지? 저장하고. 어디에 있는데? 오, 얘들아, 수업 들어왔구나. 아니, 저희 이 수업 안 듣는데? 네, 선생님. 전 이 수업 사랑해요. 시 언어도 못하면서 프로그래밍 무슨. 수업하고 싶은데. 슬픈님 고맙습니다. 애들이 좀비로 변해 수업을 못하겠어. 빨리 수업하게 해주세요. 혁신난단 말이에요. 아, 예. 아, 2000 좀 이렇게 하면 되나? 오, 된다. 이거 공격하면 되겠다. 오라떼가 뭐야? 만화인가? 오늘 수업은 자유롭습니다. 저스 간패님 고맙습니다. 아이템. 오라떼. 됐다. 뭔가 돌아다니다가 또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이거 뭔가 이상해. 나오지마, 제발. USB 장착할 수 있어요? 누구한테? 호진이한테? 얘 뭐임? 아니야, 이거 말고 가인이한테. 나이스. 도서관 갔는데 그 뭐냐 책 찾아오라 했는데 책 한 권밖에 못 찾아가지고. 뭐냐? 얘봐, 거기. 어? 내가 낸 문제를 맞춰보지 않겠나? 아니, 밑도 끝도 없이. 애를 즐긴다면 상당히 쉬운 문제라는. 자, 그럼 문제. 다음 중 츤데레가 아닌 것은? 나 몰라. 2차 방정식님 고맙습니다. 얘 뭐야?
뭐야? 아, <laughs> 근데 이게 애니랑 무슨 상관이? 여하튼 정답인데 상품 없어? 딱히 줄만한 게 없는데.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 아, 이 노래가 뭐지? 아, 안 죽을라나? 여기 또 막, 아, 깜짝이야. 아. 와, 3000이야. 저장했죠? 안 죽는다, 절대. 전체, 그냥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전부? 우리 공격도 존나 세! 스킬 안 써도 돼. 스킬보다 공격이 세. 님들. 왜 싸우겠지? 무슨 일이니? 선생님과 자웅을 겨루고 싶어서 왔습니다. 뭐야, 그 없는 대사는? 요 맹랑한 녀석들. 봐, 스킬 안 쓰고 공격만 해볼게요. 핫도우님 고맙습니다. 봐, 짱 세. 봐, 스킬 안 써도 되네. 내가 무기가 좋아서 그런가? 호신이한테 내가 좋은 걸 줬으면 누렁이한테 괜히 입혔어, 좋은 거. 저 가인이랑 영희를 좋은 거 입혀야 됐었는데. 평타가 별 따먹자는 왜 이래주는지. 으! 잠깐, 여기서 나갈 생각하지 마라. 예? 그래서 나간다면 퇴학은 피할 수 없을 거다. 그런 게 어딨어요. 보내주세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오이님 고맙습니다. 조건이 뭔데요? 내가 낸 문제를 풀면 <laughs> 보내주마. 종이에 답을 적어 제출하도록. 문제 나간다.
여기요, 다 풀었어요. 저도 여기. 어디 보자. 잘들 풀었구나. 그래, 영희는 모른 거냐? 다 뭐, 한 거 같기도. 안 보이는 척하지 마세요, 님들. 바보야, 빨리 해. 아, 쉬운 걸 왜. 어? 우와! 왜 안 풀리는 거야? 진정이 그냥 수학 문제잖아. 너 입 닥쳐. 너 나 지금 동정해? 하, 젠장 되는 일 하나도 없어. 왜 이래? 너도 할 말 있어? 얘기하지 마, 임마. 입 좀 다물어, 제발. 호진하고 가인데 어떻게 질 수... 뭐야? 뭔 말이죠? 우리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왜 나 아까 못 풀었어? 이거 뭐 때문에 이러는 거야? 아무도 날 이해 못해. 난 한 번만이라도 문제 풀고 싶은데. 왜 나 영희는 문제 풀 수 없어? 이 말도 안 되는 문제 누구 만든 거야? 저요. 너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임마. 어떻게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제발 이거 좀 풀어줘, 나 미치겠네, 이거. 다들 나랑 상관없다 이거지? 정신병 있나요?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너 터진다. 이거 그냥 풀리면 얼마나 좋겠는데. 그냥 풀려, 임마. 이렇게 이렇게 풀려! 개 같은 경우. 이 꼴통 그렇게 수학 공부 좀 하지. 그래, 아버지 말씀 떠오른다. 아버지 말씀하시지. <laughs> 씨발, 이 뭐냐. 용사요. 영이야. 내 아버지. 인생에서 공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단다. 네, 아버지. 그러나 대학을 못 가면 호적에서 파버린다. 네? 예, 아니야. 다시 떠올려보자. 가해 선생님. 영희야. 네, 선생님. 수학 문제에서 답은 1 아니면 0이란다. 네, 선생님. 이것만 알면 S대는 문제 없단다. 네가 지금 S대가 서경대 아니겠지? 미안하다, 영희야. 그래, 풀었다. 정답은 1이지? 오. 녀석들 3명 모두 정답이 있다. 가도 좋다. 가도 된대요. 저기 책 있다. 연체된 책인가? 아니, 이 책은? 남자들 로망 맥심이 아닌가? 어째서 이게 고등학교에. 오, 전투력이 올라간다. 지금이라도 당장 첫 사연이 될 것 같아. 이 책이 뭐길래? 여자들은 보는 게 아니라. 어디 조금만 볼까? 우와! 이런 젠장. 이건 최악의 맥심인 2호로 이현지 편이잖아. 2호로 이현지 편이 뭐길래? 나중에 볼까? 전투력이 떨어졌다.
이현진 아빠요. 나중에 쳐봐야지. 이현진이 뭐길래? 어떻게 찍었길래? 나중에 쳐볼게요. 같이 봐요. 1교실 아무도 없네? 저기 원어민 쌤이다. 원어민 쌤! 쌤! 쌤요! 걸! 와꾼! <laughs> 어떻게 하냐고, 원어민. 여태까지 우리를 기다린 거야? 물론. 쌤은 이 사태에 대해 뭔가 알고 있죠? 물론. 사실 아는 게 쥐뿔도 없죠? 물론. 한국말 모르죠? 물론. 원어민 쌤의 출연. 5천? 잠깐만, 나 지금 눈이 이상해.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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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냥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공격해야 되는데? 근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평타가 세서 얘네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괜찮은데? 이기는데? 평타가 개쩔었어, 얘네. 모래반지? Yeah, yo, teacher, yo, man. Oh, oh my god, yes, oh my god, blah, blah, yo. 자기 나 아무도 모른다는데? 어제 급식에 닭고기가 문제였대. 어제 아마 닭고기 조림 나온 날일걸? 좋은 조림이다. 뭔가 실마리가 풀려가고 있어. 그렇군. 그랬었어. 저 아메리카에서 왔어요. 좋아. 근데 책 한 권 어디 있는 거지? 에이, 읽을 줄 아는데 일부러 넘긴 거죠. 어디서 하는 거야? 어디 책 한 권이 없어, 님들. 이제 오른쪽 가면 되나? 보자, 장신구? 영희한테. 아니다. 장비. 가인이한테. 모래반지가 있네. 150, 130. 이게 더 좋구나. USB는 거면 영희한테. 아니야, USB는 호진이한테 주는 거야.
계단, 아, 계단 있네? 여기? 어, 어, 요. 이거 언니 노래잖아. 요. 나는 지금 여긴 어디 그녀는 누구 하고 있지. 어우, 추천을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신다면. 12시 되기 전인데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신다면 내 옆에 있으님 서포터 고맙습니다. 꽃게님 고맙습니다. 선배 여기서 뭐해? 야, 이거 봐도. 나 주는 거야? 뭐, 주고 싶어서 준 건 아니야. 가방에 넣을 곳이 없어서 주는 거야. 그래, 고마워. 야, 빨리 고백해버려. 뭔 소리야? 나 사실 선미 좋아하잖아. 빨리 고백해. 아, 웃기지 마. 좋아하면 남자도 좋아해 라고 확실하게 말해야지. 그래야 그쪽도 미안해요 라고 확실하게 말할 테니까. 어? 어? 포카리 스웨트 받았어. 여기 뒤져볼까? 일단 팔아봐야겠다, 노래. 이 노래. 팔아봐야지. 고장. 여 밑에 가볼까? 애들은 아직도 그대로네. 나가자. 같은 반 친구들을 공격할 순 없어. 착하네. 능력치. 아니네.